자, 문제를 보면은 자동차의 연비 평균을 줬고 표준 편차를 줬는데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그랬으니까, 자, 자동차의 연비를 X라고, X라고 한번 해봅시다. 연비를 X라고 했을 때 자동차의 연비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고 평균이 십사 점 삼 그리고 표준 편차가 영 점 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일 번 문제가 연비가 십사 점 육에서부터 십사 점 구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 <coughs> 그러면은 십사 점 몇에서부터 육에서부터 확률 변수 X가 가지는 것이 십사 점 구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확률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표준화를 합시다. 표준화를 하면은 십사 점 육에서 평균 십사 점 삼을 빼고 그것을 영 점 삼으로 나누고, 그러면은 X, X가 Z로 바뀌고 십사 점 구에서 십사 점 삼을 빼고 그것을 영 점 삼으로 나누니까 이때 확률은 영 점 삼을 영 점 삼으로 나누니까 일이 되고 Z, 그리고 영 점 육을 영 점 삼으로 나누니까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영에서부터 일까지가 영 점 삼사일삼이었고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가 표준 정규분포표에 있는 값이고, 그랬을 때 지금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보면 여기가 Z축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한 가운데 영이 되고, 지금 구하라는 것은 일에서부터 이 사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 이 넓이, 이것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영 점 사칠칠이에서 사칠칠이에서 영 점 삼사일삼을 빼버리면 되겠네. 구, 오, 삼, 일, 영 점 일삼오구. 따라서 답은 영 점 일삼오구가 됩니다. 일 번 답이고요. 이 번 문제는 연비가 상위 일 퍼센트 이내일 때의 최소 연비를 구하라. 지금 상위 일 퍼센트라고 그랬죠. 상위 일 퍼센트 있을 때 최소 연비를 구하라. 어, 연비가 확률 변수 x인데 그때 x의 값을 최소 연비를 보고 뭐라고 해볼까요? 최소 연비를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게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확률 변수 x가 있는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보면은 이런 식이 되는데, 여기가 지금 평균 십사 점 삼이 되는 것이고 상위 일 퍼센트라는 말은 여기에다가 일 퍼센트면은 백분의, 백분의 일이니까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상위 일 퍼센트가 되는 지점에 확, 확률 변수 x가 가질, 가질 수 있는 가장 최저의 값 a라고 해본다고 한다면은 이 넓이가 영 점 영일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영 점 사구가 되겠죠. 이 부분의 넓이는 영 점 사구가 되는 것이고, 얘를 표준화를 하면은 이제 표준 정규 분포 곡선에서 이런 곡선에서 여기가 이제는 Z축이 되고 표준 정규 분포 곡선에서는 평균이 영이 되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상위 일 퍼센트가 되는 영, 아, 일 퍼센트가 되는 일 퍼센트가 되는 이 지점이 지금 그러면 이제 Z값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Z값으로 바뀌는데 그거를, 어, 제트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제트 원이라는 값은 뭐가 되냐면은 표준화한 값이 되는 것이니까 뭐지? 확률 변수 A 값에서 뭐에서 평균 십사 점 삼을 빼고 그거를 영 점 삼으로 나눈 것이 제트 원 값이 되는데, 이 제트 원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가 몇이 나와야 된다? 영 점 사구가 나와야 되는데 영 점 사구가 나오게 되는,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여기 영 점 사, 영에서부터 어떤 제트 원까지의 값이 영 점 사구가 되는 그 제트 원을 이 점 삼삼으로 줬으니까 여기가 제트 원이 뭐가 된다? 얘가 이 점 삼삼이 된다 이 말이죠. 따라서 대각선으로 곱하면 A 빼기 십사 점 삼은 이 점 삼삼에다가 곱하기 영 점 삼 이렇게 되니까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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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 삼, 구, 삼, 이에 육, 소수점 밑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점 찍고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때 그러면은 A의 값은 십사 점 삼에다가 더하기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되기 때문에 A의 값은 십사 점 구구구 이렇게 되겠네요. 이때 단위는 킬로미터 per 리터, 십사 점 구구구 킬로미터 per 리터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